사 차 산업혁명 시대 최첨단 기술의 발전은 어딜까지일까요? 바다 한가운데서도 음식을 이제 배달시킬 수 있게 됐습니다. 부산시가 전국 최초로 바다 위 선박이나 또 갯바위 등에서도 드론으로 물품을 배송받을 수 있는 항만 배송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. 보도에 서정윤 기자입니다.
호두과자가 들어있는 삼 킬로그램짜리 상자를 매단 드론이 높이 떠오릅니다. 드론은 이내 육지를 벗어나 바다 위를 비행합니다. 이 킬로미터 거리를 이동하는 데 걸린 시간은 삼 분. 갯바위 낚시꾼이나 바다를 항해하는 선원에게 생필품이나 음식 등을 직접 배송할 수 있습니다. 최대 오 킬로그램의 물건을 실어 나를 수 있는 해상용 드론입니다. 이곳에서 십 킬로미터 떨어진 바다 한가운데도 배송이 가능합니다. 부산시가 국비 등 오억 원을 들여 해상 드론 배송 구축 사업을 완료하고 상용화에 나섰습니다. 배송 거점센터 두 곳에서 해안이나 묘박지 등 영도 일대 열일곱 곳에 드론 배송이 가능합니다. 애플리케이션이나 전화 등으로 주문하고 일정한 배송료를 내면 한 시간 안에 물건을 받을 수 있습니다.
해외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아마 이런 드론을 이용한 항만 배송 서비스가 수출이 될 것으로 우리 보고 있습니다. 앞으로는 이게 정말 그 선용품과 그리고 이제 생활용품 이런 쪽도 함께 저희가 배송을 더 확대할 계획이 있습니다.
하지만 안정적인 운영과 드론 배송 활성화를 위해서는 과제도 있습니다. 바다 날씨에 따라 활용이 어려울 수 있는 데다 많은 주문 수량과 물품의 무게를 견딜 수 있는 드론의 적재 능력도 한계가 있습니다.
가장 육상 드론하고 가장 큰, 큰 차이점이라고 한다면은 오늘도 보셨겠지만 내풍성입니다. 그래서 저희는 팔 미터 per sec에서 십 미터 per sec를 견딜 수 있는 어, 드론을 어, 중심으로 이렇게 만들고 있고.
부산시는 최대 삼십 킬로그램 무게를 견디는 드론 개발과 함께 배송 거점센터와 배송 지역을 확대하는 방안도 마련할 계획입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서정윤입니다.